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오늘은 강남 에오니움들을 오랜만에 데리고 왔는데요. 지난주보다 확실히 애들이 물 반응도 더 보이고 보시다시피 애들이 빵긋빵긋 미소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남 에오니움 애들 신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체 배송 보내고 있는데 사이즈가 너무 큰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려 봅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향비목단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에오니움 하면 이 향비목단을 빠질 수가 없는데요. 향비목단이 이렇게 맑은 노란빛이 띠면서 이 빵긋빵긋 동글동글한 꽃 모양으로 잎장이 다져져요. 거기다가 붉게 자주빛깔로 물이 들 때 정말 항상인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향비목단이 여러 번 저희가 봄부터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는 친구죠. 자, 사이즈는 28 정도 나오는데 거진 30 정도 넉넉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상태 윤기가 차르르르 흐르고 있습니다. 가격은 6만원 소개해보면서요. 그새 요렇게 자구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향비목단 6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이 얼굴 하나 중심으로 뺑그르르 풍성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격은 5만원에 오늘 소개해보면서요. 사이즈는 27 정도 나와요. 사이즈 좋죠. 지금 보시다시피 밥이 이렇게 풍성하게 많은 상태고 맑은 노란빛을 띠면서 약간 끝쪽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인데 여기 에오니움이 비슷한 듯 하면서도 이 속살을 보시면 물듬이 다 하나같이 다르거든요. 테슬라 5만원에 오늘 소개해봅니다. 자, 이제 공작새도 활짝 꼬리를 폈는데요. 이름은 공작새, 가격은 7만원 되겠고요. 지난번에 여름 동안은 이 공작새가 이렇게 딱 오므러져 가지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이제 오늘 보니까 이렇게 활짝 미소 짓고 있네요. 공작새 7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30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위로 봤을 때 이것보다 더 진하게 물이 들 친구고 붉게 뒷면으로 스크래치 정말 공작 꼬리 같지 않나요? 그리고 밑에 자구도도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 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자, 공작새 7만원에 소개해보면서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상태. 정말 화려하네요. 자, 이번에는 소화를 가보도록 할 건데요. 소화를 보시면 잎장을 보시면 약간 속살이 약간 펄감도 살짝살짝 보이고 있고요.
맑은 노란빛으로 끝쪽으로 갈수록 약간 진한 갈색빛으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친구입니다. 약간 붉은빛, 주황빛 이런 색깔이 좀 지겹다 하시면 이 노란빛의 화살한 소화도 꼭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 어떻게 물이 들지 감이 오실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진하게 겉쪽이 물이 들 거고요. 지금 열심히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 사이즈는 22 정도 나오네요. 네, 이번에는 미드썸머 나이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형 자체가 그냥 작품이죠. 미드썸머 나이트가 또 이 수형도 약간 우아하게 깔끔하게 멋있지만은 물이 어떻게 드냐 보시면 위로 항공샷 찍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속살은 맑은 노란빛인데 끝쪽으로 이렇게 진하게 자주빛깔로 물이 들 때 정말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 수형도 이렇게 멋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지만 이 물듦이 정말 정말 멋있는 미드썸머 나이트 철화 60,000원 되겠습니다. 자, 가로로 사이즈를 재보면요. 사이즈는 가로 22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5 정도 나와요. 하지만 이 친구가 분체 배송 보내면 이쪽에 이 가지가 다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뽑아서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미드썸머 나이트 60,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치 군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치 군생을 보시면 리치가 약간 에오니움 중에 가격대가 있는 친구예요. 하지만 이제 가격 따라 이 친구가 이런 식으로 정말 맑은 빛깔을 뽐내거든요. 지금 밥도 많아요. 여기 여름날 뽐내면서 이렇게 밥이 송글송글 한가득 맺혀 있는 상태고요. 가격은 일단 80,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24 정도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속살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친구인데 마냥 핑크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노란빛도 이쁘게 들어있고 표현이 안 돼요. 정말 맛있습니다. 밥도 많고요. 가격은 80,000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치 철화예요. 아까는 리치 군생을 보시면 꼭 철화를 찾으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리치 철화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80,000원이고요. 리치 철화 역시 여기 속살이 맑게 이렇게 뽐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잎장 가장자리 여기 속살 쪽으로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목대 좋습니다. 자, 깔끔한 수형 좋아하신다면 이 친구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가격은 80,000원, 사이즈는 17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리치철화인데요. 이 친구는 이렇게 쌩얼이 있어요. 하지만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작은 대신에 그래도 여기 뒤에도 쌩얼이 있는 이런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는 리치철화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 8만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17 정도 나오는 사이즈. 하지만 여기 속살에 이런 식으로 리치철화가 물이 들어요. 정말 핑크핑크하죠. 여기도 여기 속살로 해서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반대쪽 생활도 있고 항공샷도 찍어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철화가 이쁘게 엮여가고 있는데 은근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참 이쁩니다. 리치철화 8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녹두빙수 되겠는데요. 녹두빙수도 이번 여름 무사히 잘 보내가지고 잎장을 보시면 빵긋빵긋 장미꽃처럼 잘 다져져 있는 모습이에요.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들 때 참 이쁜 친구죠. 자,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으면서 이 친구 역시 사이즈가 있어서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려 봅니다. 자, 맑은 잎장 윤기가 나고 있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한 28 정도 나와요. 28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녹두빙수 6만원에 오늘 소개해 볼게요. 그 다음 핑크색이라고 하는 에오니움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다소 생소하죠. 이름이 진짜 핑크색이에요. 자, 이 친구 가격은 4만원에 오늘 소개해 보겠고요. 이름처럼 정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랍니다. 사이즈는 25 정도 나오는 핑크색 4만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으로 해서 하루 다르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봄부터 제가 꾸준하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초코팬더라고 합니다. 가격은 일단 5만원이고요. 이름처럼 정말 지금 현재 초코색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마냥 이런 식으로 갈색으로 물이 드는 게 아니라요. 이런 식으로 녹음이 짝짝 세로로 이렇게 여기도 보이시죠? 여기 와, 오늘 아주 뚜렷하게 잘 올라왔네요. 자, 초코팬더 이게 매력인 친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얀색 녹음 색선이 짝짝 세로 이렇게 들어요. 이쪽에도 보이시죠? 이게 매력인 초코팬더. 여기도 한번 보시고요. 진하게 이 색감도 참 이쁜 상태입니다. 가격이 너무 착해요. 5만원 30cm 되겠습니다. 자, 요 친구도 초코팬더인데요. 초코팬더가 지금 두 가지 수형으로 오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수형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도 역시 요렇게 녹금으로 짝짝 세로에 딱 포인트가 되죠.
자, 이 모습이 정말 멋있는 초코팬더 매력있는 친구랍니다. 역시 5만원이고요. 30cm 정도 나오는 상태예요. 자, 중심을 잡고 있는 얼굴도 이렇게 포인트가 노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 30이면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자, 그 다음 다빈치예요. 우리 봄 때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고 꾸준하게 입고를 시켰던 친구인데요. 진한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 지금 옆모습을 찍어드리면 약간 소복하게 얼굴 수형이 잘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사이즈는 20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항공샷으로 찍어드리면 지금 동그랗고 소복한 수형으로 잘 자리 잡혀있죠. 속살이 붉게 물이 드는 요 다빈치 5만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매력적인 친구 하늘장미 되겠는데요. 하늘장미도 역시 하루 다르게 약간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잎장 어디 다친 데 없이 깨끗하죠. 자, 하늘장미 4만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는 22cm 나옵니다. 항공샷도 찍어드릴게요. 항공샷 무난무난한 사이즈와 이 이쁜 이 친구가 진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원종 체리 철화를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여기 쌩얼이 포인트가 되는 원종 체리 철화예요. 그리고 여기 철화가 옆으로 길게 뻗어가고 있는데 약간 가로로 긴 화분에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항공으로 봤을 때 약간 철화가 쌩얼로 풀릴 것 같은 기미가 보이죠. 네, 약간 철화가 풀릴 것 같아요. 자, 원종 체리 철화 가격은 8만원, 사이즈는 18cm 정도, 18cm 정도 나온 상태고요. 이쪽에 끝에도 쌩얼이 하나 올라오고 여기도 쌩얼이 있고 수형 이뻐요. 원종 체리 철화 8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옥자인데요. 옥자는 이 맑은 노란빛에다가 약간 이 가장자리 쪽으로 뒷면을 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옥자 가격은 5만원이고요. 일단 이 자체만으로도 윤기가 나면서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옥자입니다. 가격은 5만원, 사이즈는 24 정도 나오는 상태 되겠고요. 위로 봤을 때 맑은 노란빛. 와, 마음이 화사해지죠. 자, 옥자 밑에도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반대쪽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방긋방긋 미소 짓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한 녹색빛이 이쁜 그린 에메랄드. 와, 이 얼굴에 꽃 한 송이 그냥 아주 그냥 부케처럼 피어 있는 상태 되겠는데요. 가격은 36,000원에 오늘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21 정도, 높이는 19 정도. 좀 높이가 있어가지고 아마 뽑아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 친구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그린 에메랄드. 와, 근데 어떻게 얼굴이 장미꽃처럼 이렇게 이쁠까요? 이 친구는 거의 이 색깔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이 그린 에메랄드잖아요. 그린 색깔로 쭉 요 색깔 그대로 물이 드는 깔끔한 친구입니다. 자, 그 다음 청청, 중국말로 절세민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 친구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이렇게 맑은 잎장에다가 핑크색으로 물이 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게 보이죠? 청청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20cm 정도 나오는 상태, 위로 봤을 때 어떻게 물이 드는지 대략적으로 느낌 오실 것 같아요. 청청 5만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종 체리 되겠는데요. 아까 원종 체리 철화를 보셨죠? 이번에는 군생입니다. 체리는 약간 좀 그 체리의 상큼한 붉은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약간 핑크색이 아닌 약간 빨갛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일단 잎장도 어디 하나 빈틈없이 깨끗하고 다친 데 없죠. 시원시원하게 뻗은 잎장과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답니다. 사이즈는 21 정도 나오고요. 위로 봤을 때 세로로 스크래치도 뚜렷하게 잘 보이면서 핑크색, 아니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와, 진짜 이쁘죠? 네, 오늘의 마지막 이 근사한 친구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가 일단 이름은 핑크 프린스 철화인데요. 사이즈는 30 정도 나오는 왕왕 대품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뽑아서 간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 핑크 프린스는 이 핑크 왕자라는 이름처럼 진하게 진분홍으로 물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철화가 근사하게 엮여가고 있죠. 용트림 이렇게 약간 하트 모양으로 수형이 잡혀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밑에 쌩얼이 올라오고 있어요. 가격은 10만원 되겠고요. 30 정도의 큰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 점점 이쪽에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핑크 프린스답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보겠고요. 오늘 소개 미처 못한 이런 이쁜 친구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에오니움 좋아하신다면 우리 강남다육 에오니움 꾸준히 찾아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이렇게 산뜻한 에오니움 또 찾아올 테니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